친구들, 친척들에게 공무원 시험을 준비해보기로 했다고 이야기를 할 때면 늘 돌아오는 질문이 있었다. 그럼 노량진으로 가는 거야? 그만큼 노량진은 공공연하게 공시생과 직관적으로 연관지어지는 곳, 수험생들의 열망이 밀집된 곳, 많은 수험생들이 답을 찾으러 가는 곳인 것이다. 공시에 발을 들이기로 막 마음을 먹은 그 시점, 나 또한 생각이 크게 다르지 않았고 이왕 공부를 하기로 한 거 노량진으로 가야 할 것 같았다. 새벽부터 강의실 앞에 길게 늘어선 줄에 합류하고 사람들의 열정으로 후끈한 강의실에서 강의를 들으면서 그 치열한 분위기를 온몸으로 느껴가며 독하게 공부해야 합격할 것만 같았다. 그러던 중 설상가상으로 공무원 시험 정보를 찾다가 어느 블로그에서 시험 입문자라면 처음부터 독학을 하지 말고 종합반 강의를 듣는 것이 좋다. 종합반의 커리큘럼은 2개월 동안 전 과목을 한번 돌려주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며 사실상 머리에 남는 건 없지만 공부 습관을 잡을 수 있고 학습 방법과 계획에 대한 윤곽을 그릴 수 있다라는 글을 보았다. 종합반 강의를 입문자가 거치는 일반적인 루트인 양 소개하는 글을 읽으니 혹해서 나도 노량진으로 짐 싸들고 가서 종합반 강의부터 들어야겠다고 다짐하고 다이어리에 정성스레 그 내용을 옮겨 적었다. 그런데 내가 만약 그 글을 보고 노량진으로 달려가서 패기 넘치게 종합반 강의부터 신청했다면? 그것만큼 아까운 시간은 없었을 것 같다. 나는 2개월이나 시간을 투자하며 공시에 대한 밑그림을 그려야 할 필요도 여유도 없었다. 공무원 시험에 대해 알아보며 이곳저곳에 산재된 정보를 수집하는 일은 꽤나 성가시다. 그리고 그보다 더 어려운 것은 그러한 정보의 호수 속에서 본인에게 필요한 정보, 그것도 신뢰도 높은 정보만을 선별해서 보는 일이다. 목표로 잡은 수험기간이 얼마냐, 개인의 베이스 실력과 역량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 공부 장소, 방법 등 모든 것은 천차만별일 것이다. 그리고 그 이후로 꾸준한 조사 과정을 거친 결과 합격생 중 실강을 들으며 공부한 학생의 비율이 인강으로 공부한 학생의 비율보다 많다고 결코 단정지어 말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꼭 노량진이 정답은 아님은 깨달았다. 노량진으로 가서 공부할 때와 집에서 공부할 때의 장단점, 기회비용 등을 꼼꼼히 살펴보고 경제적 요건, 본인의 베이스, 다짐, 커리큘럼 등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결정해야 했다. 물론 나는 컴퓨터 앞에서 계산기를 두드린 후 결정 내린 것이긴 하지만 가장 확실한 방법은 직접 그곳으로 찾아가 느껴보는 것일 것이고 과거로 되돌아간다면 그렇게 할 것이다. 내가 인강, 실강을 고민하며 떠올려본 장단점은 이러하다.
이렇듯 인강과 실강 각각의 장단점을 따져보고 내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 고민을 해보니 선택의 근거가 보다 명확해졌다. 첫 번째, 나는 소위 말해 그래도 공부를 좀 해본 축에 속했다. 책상 앞에 오래 엉덩이 붙이고 앉아있을 줄도 알고 스스로 공부 계획을 짜고 이를 이행하여 목표한 것을 성취한 경험도 꽤 있다. 두 번째, 고민하던 시점인 16년 9월 나는 사기업 취준활동을 하며 지쳐 있었다. 10년, 20년 후 미래의 내 모습 혹은 전반적인 인생 계획에 대해 고민하고 또 고민하다 공무원으로 진로를 확 틀어버린 상황이었고 그래서 공무원 시험 합격, 특히 단기 합격에 대한 열망이 충만한 상태였다. 고작 몇 개월 만에 열정이 사그라들 만큼 얄팍한 마음이 아님을 스스로 잘 알고 있었다. 내 인생을 좌우할 6개월이라고 생각하면 얼마든지 반년 정도 죽었다 생각하고 몰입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있었다. 세 번째, 금전적 측면에서도 무시하지 못할 큰 차이가 난다. 내가 조사한 노량진 최소 생활비를 바탕으로 한 노량진에서의 한 달 비용과 집에서 생활했을 때의 한 달 비용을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다. 내가 노량진 생활비로 잡은 금액은 그야말로 최소한의 생활비이다. 본인이 어떻게 아끼느냐에 따라 많이 다르겠지만 수험생들은 생활비로만 월에 100만 원씩은 잡는다고 들었다. 편의를 위해 저렇게 계산했으나 나는 11월 중순부터 12월 중순 독서실을 한 달 먼저 등록해 자리에 앉아있는 연습을 했으므로 상기 계산한 금액에 한 달치 독서실 비용을 추가하면 내가 실제로 공부하며 든 총 비용은 420만 원 정도가 된다. 이렇게만 보아도 수험기간 6개월간 총 비용을 비교했을 때 200만 원 이상 차이가 난다. 부모님의 지원을 받아 공부하는 만큼 수험생활하며 드는 비용 또한 중요 고려 요소 중 하나였다. 정리하자면 나는 노량진 생활 시 감안해야 하는 적지 않은 금전적, 시간적 비용을 지불하면서까지 강력한 통제가 필요한 학생은 아니었고 스스로도 충분한 각오가 되어 있었다. 만약 17년 6월 시험에서 낙방하여 그 다음의 시험을 준비한다면 그때 다시 노량진 생활을 진지하게 고민해보기로 하고 일단 위의 이유를 바탕으로 노량진인 실강이 아닌 인강을 듣기로 결심했다. 그리고 1타 강사들이 가장 많이 모여있다는 공단기에서 수강하기로 했고, 그리고 그런 공단기에서 단과 과목으로 수강할 때보다 엄청난 금액을 절약할 수 있다 라며 적극 홍보하는 프리패스를 구매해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집에서 공부할 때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온라인 스터디를 적극적으로 활용한 편이다.
하나는 매일 아침 본인이 정한 시간에 외출한 것을 인증할 수 있는 사진을 찍어 올리는 기상 인증 스터디이고, 다른 하나는 기상, 그리고 공부 시간 인증 스터디이다. 이러한 스터디에 참여하며 늘 긴장감 있는 생활을 할 수 있었고 생활 습관을 유지할 수 있었다. 또한 공부하다 질문하고 싶은 내용이 있을 때 공단기 질문 게시판 혹은 강사님 개인 카페를 통해 질문하였다. 또 국금사, 공단기 등 커뮤니티에서 다른 수험생의 의견을 구할 수도 있었다. 이렇듯 다양한 채널이 있고 답변을 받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소요되지도 않으므로 이 점은 크게 고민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 인강을 이용해 공부하는 것까지는 결정했으니 이제는 공부 장소였다. 선택지는 세 가지였다. 집, 버스로 왕복 30-40분이 소요되는 곳에 위치한 도서관, 집에서 5분 거리의 독서실. 첫 번째 집. 나는 중고등학교 때부터 집에서 공부하는 게 힘들었다. 나에게 있어 집의 의미는 휴식을 취하는 곳이다. 게다가 우리 집에는 귀여운 강아지가 있어 시끄러워서 제대로 집중할 수 없을 것이 분명했다. 두 번째 도서관. 동네 주민이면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므로 비용을 절약할 수 있어 좋지만 우선적으로 점심 저녁 식사 문제가 신경 쓰였다. 그리고 치명적인 단점은 이동시간이 길다는 점이었다. 세 번째, 독서실. 수능을 준비할 때도 이 독서실에 다녔었는데 시설이 깔끔한 1인 독서실이라는 점이 마음에 들었다. 게다가 집에서 가까워 식비는 절약할 수 있을 것이고 무엇보다도 이동시간을 크게 소요되지 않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였다. 이동시간을 절약하고 능률적인 공부를 해서 단기 합격의 목표를 이루는 것이 옳다는 생각에 독서실에서 공부하기로 마음먹었다. 이번 편에서는 강의를 듣는 방법과 공부하는 장소에 있어 내가 고민한 흔적을 기록해보았다. 이 글은 철저히 내 위주로 작성한 것이고 각자의 상황마다 선택의 기준은 얼마든지 달라질 것이다. 합격으로 가는 길은 너무도 다양하므로 굳이 다른 사람의 뒤를 따를 필요가 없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스스로 면밀히 살펴보고 파악하는 과정이 우선시돼야 한다. 또 한 번 말하지만 느낌이 잘 오지 않는다면 노량진으로 가서 학원 무료 강의를 듣든 그저 복도를 돌아다니고 자습실을 기웃거리든 그 분위기를 직접 겪어보길 바란다. 특히나 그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금액적 차이를 명시해둔 만큼 괜한 노파심이 드는데 노량진만의 치열함, 절실함, 어느 정도의 강제력이 꼭 필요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는 집이 공부 장소로 적합하지 않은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들에게는 노량진에서 공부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방법일 것임은 당연하다. 이 글은 전적으로 참고용으로만 봐줬으면 하며 나와 같은 고민을 겪은 사람들이 적절한 판단을 내리는데 작게나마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걸로 행복할 것 같다.